그래서 참 에이포씨 입장에서는 이게 분할 수 있어. 나의 소중한 마음을 아끼고 아껴서 고백했는데 호의 모아서 간다! 고백을 막 후후후후 막 쏟아내도. 자, 오늘은 형이 관심 있는 여자랑 좀 관계를 아름답게 좀 어? 부스터 타듯이 어? 좀 만들어가는 법, 거기에 대해 좀 설명을 해줄 거야. 형이 얼마 전에 좀 이렇게 생각나는 사례가 있어. 어떤 친구가 이제 회사 일을 하다가 어떤 여자애를 만났어. 근데 여자애랑 더 앞으로 어차피 안 볼 사이기 때문에 그냥 한번 뭐야? 가가지고 과감하게 마카마카 때려버린 거지, 여자애한테. 거기 좀 접근을 했어. 근데 여자애가 어, 의외로 좀 당이 나오네. 어? 근데 그때 관계를 만들려고 노력을 했었어야 되는데 이 친구도 뭡니까? 아직 뭐예요? 막 마린이, 어? 아직 마카의 어떤 초보적 친구다 보니까 더 진행을 못하고 혼자 고민만 하다가 한 달이 지나버렸어. 우리는 뭐예요? 여기서 한 달 딱 들었을 때 와야지. 아! 이 게임은 이미 뭡니까? 나가리가 될 확률이 높아지고 있다. 이런 경우 꽤 있어. 뭐냐면은 이 여자를 마음에 두고 있으면서도 아무것도 못하면서 그냥 시간 질질질 보내다가 그냥 짝사랑 구렁텅이로 빠져버리는 거. 그러니까 우리 푸시 친구들은 자꾸 당을 좀 확실하게 좀 보려고 그러는데 그 상황에서는 더 확실하게 보려고 두는 거보다 어? 바로 좀 마카를 흐흐흐흐 쳐가지고 게임을 진행하는 방향으로 가는 게 훨씬 게임 진행상 이 여자를 꼬시는 그 관점에서 봤을 때 훨씬 좋은 진행이다. 알겠어? 자꾸 우리 에이포 친구들 뭐예요? 아주 완벽한 상황이 돼야지만 뭔가를 진행하려고 하는데 자꾸 이게 호감인가 아닌가 어? 막 졸라 고민하면서 좀 완벽한 상황이 나오면 해보려고 하는 거. 자꾸 시간만 보낸다고. 이게 어떤 골든타임이라는 게 있는데 여자를 꼬시는 것도, 왜냐면 여자의 감정이 항상 일정한 건 아니거든. 어, 여자가 뭐, 뭐 어떤 완전한 신호를 주던가 너한테, 어? 여자가 계속 옆에 머물러야만 어떤 관계를 네가 만들어, 어? 관계를 만들어 나갈 수 있다고. 이런 뭐예요? 잘못되는 거라고. 고수랑 뭐예요? 어? 빠베 세계에 있는 친구들하고 갈리는 거야. 일반적인 남자들하고. 남녀간의, 남녀간의 어떤 진화적 특성상 얘들아, 어? 네가 관계를 빨리 만들어 나가는 게 여자가 관계를 만들어 오길 좀 기다리는 것보다 어? 훨씬 유리해. 한 달, 두 달, 일 년, 이 년 그러다 뭐야? 여자애가 쇼, 다른 애랑 막 사귀고 있다는 소리나 듣고 있고, 어? 우리나라에서 유달리 아스라이 사라져간 뭡니까? 첫사랑에 관한 어떤 이런 이야기들이 자꾸 많이 쌓이고, 이게 자꾸 이런 습성 때문이야. 어? 어떤 그냥 어? 아이오아이 신호 딱 포착하고 그럼 관계를 흐흐흐 만들어 나가면 되는 건데, 자꾸 너 관계를 완벽하게 만든 다음에 그걸 확인하고 자꾸 뭘 하려고 하니까, 또 뭘로 가? 고백으로 가려고 하니까 무지하기도 한 건데 어떻게 보면 되게 우유부단하기도 한 거야, 그건 사실 보면은. 관계를 자꾸 기다리면 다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은 여자애가 너한테 당을 표하고 있다고 생각하잖아? 그럼 그때부터는 네 역할이 되게 중요한 거야. 여자 역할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뭐야? 네가 볼 때 딱 당이 파악돼. 그러면 일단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어, 게임을 진행하고 보는 겁니다, 일단은. 알겠지? 그러니까 여자의 감정은 절대로 고정적이지 않다고. 이거 머릿속에 항상 넣어놓으라고. 감정이 가장 뜨거울 때는 언제야? 어, 사람의 감정이 가장 뜨거울 때. 그러니까 남자든 여자든. 처음 만났을 때란 말이야. 오케이? 그러니까 여자가 너한테 호감의 신호를 표하고 있어 지금. 그건 뭐야? 과감하게 후후후후 가주셔야 된다고. 그때가 낙동강 대범람, 나일강 대범람, 양쯔강 대범람 일으키기 가장 아름다운 시기라고. 알겠어? 그때야말로 마카를 좀 쳐주셔야 할 때. 뭐 혼자 좀 어떤 확실한 신호를 막 오매불망 기다리고 있는 거. 밥들이 잘하는 거지. 여자가 네가 그렇게 기다리고 있으면은 막 와가지고 여자애가 막 쉬어. 아, 밥씨 사랑해요. 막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고백할 것 같아. 어? 밥씨 내일 저녁 일곱 시 한 잔 콜 막 이럴 것 같냐고. 여자는 절대로 그런 얘기 안 한다고. 너한테 선 약속을 걸거나 역고백하지 않습니다. 네가 무조건 만들어내야 된다고 그런 것들을. 알겠어? 여자의 어떤 감정을 발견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빨리 그 감정에 편승하셔서 어틀을 뿜뿜 나오게 해준 다음에 관계를 좀 만들어 주셔야 된다고. 때는 사람을 기다리지 않아. 오케이? 이런 말 들어봤지? 어? 여자의 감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자의 감정도 때를 기다리지 않는다. 네가 여자의 호감을 딱 느꼈어. 느꼈지? 그러면 바로 접근해서 카톡을 해서 뭐 약속을 잡든 아니면 상황을 좀 봐가지고 어틀을 더 어? 아름답게 좀 박아주든 간에 좀 그녀를 쟁취하도록 어, 파이팅 하셔야 됩니다. 당을 아는 법은 어디 있나요, 선생님? 전 당을 잘 몰라서. 아, 형이 유튜브에 여자의 호감 신호, 어, 아는 법, 요게, 요거면 호감 신호다 영상 많이 찍어놨잖아. 링크 걸어놓을 테니까 끝에 가서 그거 보고 링크 딱 타고 가서 보면 됩니다. 알겠어? 거기 있는 거 좀 몇 개 체크해봐. 그래서 해당되면은 좀 이렇게 너무 과감하게 마카로 흐흐흐흐 가주시는 겁니다. 알겠어? 그러면서 쇼 낙동강 대범람 일어나기를 뭐예요? 엎드려 기도해야지. 이제 회사 관련 소셜 있잖아. 그러니까 소셜 같은 거. 어. 푸시 입장에서 여자한테 들이댈 어떤 좋은 공간이나 아니라고 형이 얘기했어. 지금까지 많이 연습하기도 되게 별로 좋은 공간이 아니라고. 왜냐면 이런 어떤 소셜 자체가 에이에프씨 입장에서 볼 때는 여자를 맨날 거기서 동일하게 보니까 좀 편한 마음이 있다고. 어? 근데 사실 연습의 관점으로 보면은 어떤 소셜 스킬을 익힐 그런 연습의 관점으로 보면은 연습할 공간이 전혀 안 됩니다. 거기는. 왜? 어떤 기술을 익히려면 우리가 충분한 연습 횟수가 필요하단 말이지. 어, 다른 대상들하고. 오케이? 그러니까 충분한 연습이라는 거는 많은 여자와의 소통을 얘기하는 거야. 그래야 피드백을 정확히 얻어낼 수 있거든. 사회적 지능을 익히는 건 어떤 많은 여자들과 소통이 필수야. 그래서. 근데 회사는 뭡니까? 여자가 매우 한정적, 한정적으로 되어 있어. 그리고 그 여자는 뭐야? 너에 대한 고정관념이 이미 박혀 있어. 그 상황에서 마카를 진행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연습을 제대로 할 수가 없어. 애시당초에. 오케이? 또 한 가지, 이게 또 소셜, 아, 소셜로서 회사에서 최악의 단점인데, 예컨대 회사에서 미스 지연이 눈에 또 팍 들어왔다고 치자. 그래서 한 몇 달 동안 상사병 안다가 어떻게 에이에프씨들은 관계를 만들어가는 부분 모르니까 관계를 만들지 않고 어떻게 어? 고백을 해 거기서 바로. 그래서 까였어. 그럼 어떻게 돼? 바로 이게 소문이 쫙 나게 돼 있습니다. 오케이? 안 날 것 같지? 어, 무조건입니다. 사내 직원, 친한 여직원들끼리는 또 무조건 나가게 돼 있고, 이게 좀 더 올라가면 위에까지 다 소문이 가볍게 나. 이런 거는 요새는 회사 입장에서. 그래서 요새는 좀 회사 안 하는 추세지. 그래서 참 에이에프씨 입장에서는 이게 분할 수 있어. 나의 소중한 마음을 아끼고 아껴서 고백했는데, 어? 근데 그거는 네 얘기란 말이야.
오케이? 네가 그거를 막 모으고 모이 모아서 간다! 고백을 막 <laughs> 막 쏟아내도 여자한테는 그냥 너에 대한 어떤 그런 가치를 평가해달라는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상황일 뿐이라는 거야, 이게. 알겠어? 고백이란 게 원래 그런 거야. 고백이라는 거 한 거 자체가 너에 대해 평가해달라는 얘기야, 사실상. 오케이? 이 얘기는 어디서 정확히 알 수 있냐면 형이 또 마튜브 찍어놓은 거 고백에 대한 것들 검색해서 좀 보시면 될 겁니다. 알겠지? 어. 그래서 아무튼 냉정해지셔야 됩니다. 우리 어떤 기술 제대로 익히려면은 회사나 에이에프씨가 어떤 마카력을 키우는 공간으로 사용해서는 안 되고 사회적 스킬이 완성되어 있을 때 어, 꼭 해야겠다면 그걸 확인해보는 어떤 그런 공간 수준으로 좀 사용이 돼야 된다. 솔직히 말하면 어느 정도 마카 고수 되잖아? 그러면 이게 솔직히 회사건 어디건 간에 여자 행동들이 싹 보이거든? 어디든 간에. 어. 그럼 그때 좀 마카로 좀 어트 좀 더 날려주다가 먼저 좀 고백하면 만들면 되는데, 어, 어, 예전 회사는 좀 고수들한테 어떤 좀 아름다운 어떤 그런 장소가 됐었는데, 요새 회사들은 이게 좀, 좀 약간 좀, 그러니까 좀 추세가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렇게 막 권하고 싶지 않아. 뭐 아무튼 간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애를, 연애 불을 쐈는데 내가 마카를 완벽히 익혔다? 근데 뭐 마카의 한계는 없는 거니까. 오케이? 번외 얘기를 하자면, 고수들 밖에서 여자들 잘 꼬시고 뭐 이렇게 어 클게임이든 아니면 로드든 뭐 저기 뭐야 메이드 게임이든 어 그러니까 술집 어프로치든 어디서든 그냥 여자 잘 꼬시는 친구들은 뭐 이런 고수들 고수 반열에 있는 친구들은 사실상 회사에 딱 들어가도 그게 보여, 그림이 어떻게 꼬셔야 될지가. 근데 그렇지 못한 친구들이 그냥 회사에서 이 소셜 스킬을 익히려고 시작을 하면 완전 잘못되는 거야. 알겠어? 그러니까 경지를 밖에서 일단 일으킨, 일으켜 버린 다음에 안쪽으로 들어와서 좀 뭐 파이팅 넘치게 해야 되는 거라고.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애불을 쐈는데 마카의 한계란 없으니까 어? 좀 파이팅 넘치게 파이팅하고 다음 시간에 보는 걸로. 됐어.